천구백구십사
네.
년
아, 젊어, 젊어. 오늘은 다 젊은 사람이 한 사람 빼고. <laughs>
<laughs> 시월 이십팔일 황영웅.
네, 시월 이십팔 일. 어, 얘기는 들어봤어. <laughs> 이 사람은 얼굴은 모르지만 얘기는 들어봤어요.
이천이십사 년 운이 좀 어때요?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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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이제 뭐 안 좋은 일 때문에 이제 자숙하고 있다가 다시 조금씩 조금씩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예, 어때요?
응,
이천이십사 년도.
응. 나 좋은 얘기만 해야 되는 거죠? 팬들이 너무 많아서.
아니, 있는 그대로만 이야기하세요. 어차피 뭐, 뭐 팬들이 선생님한테 뭐라 하실 것 같은데.
그쵸?
<laughs> 예.
그치. 요건 내가 먹으면 되지 뭐.
네.
근데 이분을 봤을 때 어쨌든 음, 십 대부터 이십 대 초반까지 참 질풍노도의를, 질풍노도의 시간을 참 오지게 보냈죠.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이. 그쵸? 근데 어쨌든 미안해요. 노래는 한 번도 못 들어봤지만 노래를 잘한다 소리는 들었어요. 근데 이분을 봤을 때 조금 뭐라지? 내 삶의 한이나 이런 거를 그 다른 사람한테 표출하는 게 아니라 이런 예술적, 음악적 끼로 보내, 이십 대, 십 대 후반에 이십 대쯤에 그 사고치고 다닐 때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누구지? 그 꼬맹이 그 있잖아. 트로트 가수.
정동원?
어, 정동원처럼 되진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머, 안타깝고 안타까운 게 뭐냐면 주변 환경, 내 가정이라든가 집, 친구 지인네들 이런 번님네들, 번님네들의 환경도 무시하지 못하는 부분, 또 본인이 어, 나서는 부분 뭐 이런 부분도 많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겠죠. 근데 어쨌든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이십삼 년을 보냈을 거예요, 이분이. 근데 어쨌든 다시 복귀를 한다고 하면 그렇게 나쁘진 않아, 솔직히 얘기하면.
아, 나쁘지 않다.
음, 음. 왜냐하면 이 사람, 음, 이 사람이 지금 올해 한국 나이로 구십사 년이면 서른 살인가 그럴 거예요.
운이, 운이 좀 괜찮아요?
스물일곱까지의 어떠한 그런 스물일곱, 스물여덟 초반까지의 그게 언제 했는지 몰라, 미스터 트롯. 미안해. <laughs> 스물일곱, 스물여덟 초반까지는 내 모든 그런 고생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이 마무리가 되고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게 이 스물여덟 들어서면서부터 새로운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근데 과거에 내 아니, 아니 된 행동, 잘못된 행동들로 인해서 내가 새로운 돋움을 하는데 그게 조금 많이 안 좋은 영향을 끼쳤잖아. 그치? 근데 이 사람은 운기, 운기를 봤을 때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수, 지금 올해 서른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서른, 서른하나 수부터 운기가 다시 또 올라가거든. 그래서 노래가 됐든 뭐 자기가 좀 뭐라 해야 되지, 예능 쪽은 아직 좀 빠른 것 같고 어떠한 노래라든가 콘서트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괜찮다 소리가 나오고요. 또 보면은 지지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은 것 같아, 이 사람을 봤을 때. 그래서 어, 지지하는 응원해주는 사람들 이런 부분은 과거는 과거일 뿐 어, 뭐 연연하지 말자, 옛날 개그, 개그가 있잖아. 그것처럼 연연하지 말고 조금 나섰으면 좋겠고 발전했으면 좋겠고 과거의 잘못을 씻기 위해서 본인도 또 많은 노력을 했으면 좋겠고 공부 많이 한 것 같아 이번에. 어? 어, 어, 공부를 그리고 늦게 공부하는 것보다 초장에 공부해갖고 내가 하는 게 낫겠지.
인생 공부?
근데 그놈의 성과는 조금 죽이고 사셔야 돼. 어?
음.
내 욱하는 성격이라든가 약간 좀 눈이 돌아가면 해또가 돌아가면 또라이 되는 게 그 나도 모르게 그 안에서 잠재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자꾸 이렇게 도를 닦고 어? 수양을 해서 조금 그거는 조금 내가 잘못된 거구나 깨우쳤잖아. 근데 그게 내 기본적인 성향에서 나오는 게 있잖아. 그거를 조금 도를 닦아서 산속에 기도 갑시다. <laughs> 도를 닦고 가셔야지 돼. 이 사람을 봤을 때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조금 서른둘, 서른셋까지는 고생을 좀 하지만 그 후로는 그래도 괜찮다 소리가 나옵니다.